발로 공찬다 <laughs> 이제 같이 봐. 시작. 이작 같이 시작. 시작. 온언에작 하나요, 하나요. 말이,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다신신 평지를 만나거작만나거작 <laughs> 거친 평지를 만나 거기 거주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대신하며 역청으로 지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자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건설하여 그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과, 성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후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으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샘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샘은 백세곧 홍수 후 2년에 아르박삿을 낳았고 아르박삭을 낳은 후에 500년을 지나며 자녀를 낳았으며 아르박삿은 35세에 셀라를 낳았고 셀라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셀라는 30세에 에베를 낳았고 에베를 낳은 후에 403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에벨은 34세에 벨렉을 낳았고 벨렉을 낳은, 낳은 후에 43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벨렉은 30세에 루우를 낳았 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누은 32세에 수룩을 낳았고, 수룩을 낳은 후에 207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수룩은 30세에 나오를 낳았고, 나오를 낳은 후에 2 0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나우은 29세에 대라를 낳았고, 대라를 낳은 후에 119년을 지내며 자녀를 낳았으며, 대라는 7 0세 아브라함과 나울과 하란을 낳았더라. 대라는 족보 족분, 대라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대라는 아브라함과 나울과 하란을 낳고 하란은 몫을 음. 낳았으며 하란은 그 아비 대라보다 먼저 고향 음, 갈때 갈때 아인의 음. 의르에서 음. 죽었더라. 아브람과 나홀이 장가 들었으니 아브람의 아내 의 이름은 사레며, 나홀의 아내 의 이름은 밀가니. 하나의 딸이요, 하나는 밀가의 아버지이며, 또이스가의 아버지더라. 사레는 임신하지 못함으로 자식이 없었더라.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한 아들인 그의 손자 롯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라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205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아멘. 네. 네. 너무 슬픈 얘어이어이렇어하겼어이 <laughs>